안녕하세요. 육아육묘의 캐코냥입니다. 어린이집에 하원하러 가면 태권도 차량이 종종 옵니다. 친절한 관장님이 아이를 하원시켜서 데리고 가는 거죠. 아이도 친숙한지 잘 따라갑니다. 양육은 돈으로 하는 거고 돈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돈 제대로 쓰여지고 있나 생각해 보셨나요? 동생 아이는 초등학생인데 하교 후 태권도 갔다가 영어 학원을 갑니다. 존리 선생님의 말씀하신 명문대를 갈지도 모르는데 억대의 학원비를 쓸 것인가, 적립식 투자로 억대의 자금을 만들어줄 것인가 라는 물음에 저는 언제나 후자를 답하죠. 이를 잘 아는 동생은 학원을 다른 엄마들에 비해서 적게 보내는 편이라고 했습니다. 동생에게 영어는 초등학교 때 배우잖아 라고 하니까 학교에서 기본적인 건 알고 온다고 보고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기 위해서는 학원을 가야 된다네요. 학원 없이 공교육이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최근 의대 정원을 늘린다는 말이 나오니까 대치동 학원가에서 초등생 의대 입학반이 생긴다는 이야기가 도는 걸 보고, 부모가 자녀의 길을 길잡이해줄 필요는 있지만 직업 선택이라는 큰 인생 사업에 아이의 의견은 반영되지 않은 채 사업이 진행되는 겁니다. 한국의 사교육이 고쳐지지 않는 건 이치를 전혀 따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도 하는데 내가 안 하면 뒤처진다는 어떤 근거도 없지만 일단 해야 한다는 식의 이성을 망각한 상황 판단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주체는 아이인데 그 판단이랑 행동은 모두 부모가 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30년 뒤에도 지금과 같은 대접을 받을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투자를 하면 다음 분기 내가 투자한 기업의 실적도 세계 경제도 예측을 벗어나는데 30년 뒤 우리가 어떻게 장담을 합니까? 그래서 돈 있는 부모는 자녀를 해외로 보내서 특례로 국내 명문대에 보내나 싶습니다. 굳이 한국에서 한 달에 의미 없이 몇백만 원을 넘는 돈을 쓰느니 좋은 대학, 단지 그게 목적이라면 해외에 있는 국제학교를 보내는 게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방안일 수 있죠. 우리가 주목할 점은 부자들은 경제성을 따집니다. 손에 잡히지도 않는 사상과 주의를 따지는 게 아니라 편법이라고 반발할 수 있겠지만 대치동 보낼 돈이 있는 부모의 아이들과 그렇지 못한 아이들 사이는 평등한가요? 강남 그리고 학군지일수록 명문대 진학 비율이 높다는 것은 모르는 한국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대치동 통학권이랑 해외에서 사는 거랑 대체 뭐가 다릅니까?
한국인이 뛰어나다고 우리끼리 속삭이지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의 CEO가 인도인인 것처럼 한국인이 그만큼 잘 나가는 것도 아니고 사교육의 비효율성으로 돈을 바닥에 뿌리는 상황이라고 말하면 다들 맞다고 막 박수칩니다. 근데 너가 먼저 멈춰. 우리 아이는 명문대 가야지. 그럼 나도 멈출 수 없으셈. 이런 치킨 게임이 수십 년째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현명한 건가요? 과도한 경쟁이 출산율을 죽여버렸다는 말이 나옵니다. 내 아이를 위해 선택했는데 그게 그 아이가 사는 사회의 미래를 죽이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교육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학원에서 일일이 친절히 배워온 그런 삶을 살아온 우리가 초기 성과는 좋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학습 능력이 거세되어 버렸습니다. 뭐 배울래? 하면 한인타운의 학원부터 찾는 걸 미국에서 저도 여러 번 봤습니다. 똑똑하지만 스스로 학습을 못하는 사람들을 양산하는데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많은 돈을 부모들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비효율적인 교육비 지출이라고 했을 뿐 평균 지식 수준은 높아져서 한국 근로자들이 평균적으로 우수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평균적으로 높은 수준의 근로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서 회사에서는 부품처럼 소모되고 있죠. 우리 아이들 많은 학원비 들여서 이런 취급받게 하려고 한 건지도 의문입니다. 이번에 채상병님 순직도 정치적인 잡음 다 제거하고 보면 고질적으로 사병을 소모품처럼 다루는 한국군의 유구한 전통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하나하나 소중한 자식들을 별 크지도 않는 자신의 승진과 관련된 홍보에 사용하겠다고 태풍이 온 다음 강바닥에 줄지어 세워두는 건 잠시만 생각해도 미친 거 아니야? 싶은데 구국의 결단으로 명예갈 수 있는 위대한 한국군의 고위 장교들은 사방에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비효율적으로 많은 돈을 내서 세계 평균 이상의 능력을 가진 근로자로 자녀를 키웠지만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도 부족하고 회사에서는 이들을 소중하게 다루기보다 좀 쓰다 교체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으로 인식하는 그런 상황이 마치 개잡주 평단가 맞추겠다고 돈을 쏟아붓는 것과 같은 일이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듭니다.
내 아이에게 의사의 길을 미리 점찍어주고 경주마처럼 채찍질하는 부모가 멋진지, 아니면 너가 하고 싶은 것 뭐야? 다 해. 그 돈 학원비 대신에 내가 투자해서 마련해뒀어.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라는 부모가 더 멋진 건지, 우리 부모들은 생각해볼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이의 숫자가 주는데 사교육 시장은 계속 성장하는 게 말이 되나요? 이건 어린애들이 서로 머리 잡고 싸울 때 당장 손 놔! 하면서 서로 손을 놓으면 바로 고통에 감수되는데, 야야, 너가 먼저 놔라 이러면서 한참 동안 눈물 흘리면서 서로 머리채 붙잡고 있는 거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